한류에 빠지다 K컬처TV 활기차게 문을 열었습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 아주 주변 분위기가 활기찹니다. 더불어서 여행 계획 세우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맞아요. 저도 나들이 살짝 다녀올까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챔보 씨는 한국 여행 많이 하잖아요. 혹시 추천해 줄 곳 없어요?
어, 너무 많은데 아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도시 있다면 바로 전주입니다.
어. 예. 오!
한옥마을도 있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진짜 강추합니다.
맞아요. 아, 진짜 또 많이 다니셨으니까 더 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도 뭐 저희지만 해외에 있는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그렇게 오고 싶어 한대요. 예.
네, 맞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이십일 개국 삼만 명의 외국인을 대상으로 방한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전체 응답자의 사십칠 퍼센트가 향후 삼 년 내에 방한 의향이 있었고요.
네. 네.
이공삼공 세대 외국인 열 명 중 여섯 명은 한국 방문을 희망했어요.
Wow, welcome to Korea. 그렇다면 아예 오늘 한국 여행지를 소개하면 어떨까요?
역시 저랑 통하셨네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그냥 여행지가 아닙니다. 오늘은 특별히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K-헤리티지를 생생 K컬처에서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을 위한 한국 세계유산 여행지를 소개할 텐데요. 우리나라에 무려 열다섯 곳의 세계유산이 등재돼 있지요. 자, 어떤 곳인가요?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 경주 석굴암과 불국사, 강화, 고창, 화순 고인돌, 조선왕릉, 한국의 서원, 종묘, 남한산성, 그리고 제 고향 제주도 활화산과 용암동굴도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어요.
음, 네. 어, 다슬 씨. 오늘 제대로 공부하고 왔는데요.
네.
멋집니다.
에이, 이 정도는 껌이지.
네.
아메지!
예.
네, 제가 이래봬도 학창시절 공부를 좀 했어요.
아, 그걸 다 기억하고 있다니 말이죠. 근데 문제는요, 열다섯 곳 다 너무 좋은 곳이라는 거. 이 챔보 씨는 혹시 이 중에 다녀와 본 곳 있어요?
저도 많이 돌아다녔는데 기억에 남는데 바로 강화도에 있는 고인돌이랑 두 번째로는 불국사요.
네. 아! 오!
경주에 있는 불국사요.
진짜 좋은데 많이 다니셨네요.
어.
네, 그런데 사실 오늘 저희가 다 소개해드릴 순 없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짜잔!
와!
공뽑기로 세계유산 여행지 세 곳을 추천해드리면 어떨까 하는데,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호잇!
이 노란 공이 눈에 아주 확 들어오더라고요.
우와.
오호호. 그럼 누가부터 누구 시작할까요?
어, 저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슬 씨, let's go.
말 나온 김에 다슬 씨부터.
네. 어, 그러면 제 옷 색깔이랑 똑같은 이 노란 공이 눈에 아주 확 들어오더라고요.
좋아요.
네.
자, 어떤 곡을 뽑았을까요?
오!
오, 뭐입니까?
어딜까요?
와!
왜요, 왜요?
이런 우연이!
오!
대박! 제주 화산섬과 용암 동굴입니다.
옳지!
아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네. 제 고향이 바로 제주도인데 아주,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미국 뉴스위크에선요, 제주도가 한국의 하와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네. 와우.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고 인상적인 용암 동굴 중 하나로 성산일출봉 한라산이 있는 유네스코 자연유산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천국 같은데요? 저도 한번 이제 여름이어서 날씨도 좋고 한번 가봐야겠죠.
예. 음.
나
감수광, 감수광, 나 어떡할래, 감수광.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혼자 없어해. 외국인에게 추천하는 한국의 세계유산 여행지 첫 번째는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입니다. 제주도는 이천칠 년 우리나라 최초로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는 이름으로 한라산, 성산일출봉, 검은오름 용암동굴 세 곳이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었는데요. 특히 한라산은요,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으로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곳이기도 합니다. 와, 저기 좀 보세요. 한라산 정상에 있는 호수 백록담 보이시나요?
와, 백록담이 정말 크네요.
백록담은 흰 사슴이 물을 마시는 연못이라는 뜻으로요. 비가 많이 온 날엔 물이 가득 찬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여름에도 시원해서 등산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저기 꼭 가봐야겠네요.
한라산에서 자생하는 희귀식물 포함 천팔백여 종의 식물이 자라 식물의 보물창고라고 불리는 한라산! 여러분도 한 번쯤 꼭 방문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제주도민도 반한다는 최고의 힐링 스팟, 바로 성산 일출봉입니다. 우뚝 솟은 모습이 마치 성과 같다 해서 붙여진 성산 일출봉은 제주도에 있는 삼백육십 개의 오름 중 하나인데요. 높이 백팔십 미터의 수성 화산체로 바다 위 웅장한 성곽의 모습이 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정상의 넓은 분화구에 펼쳐진 억새밭, 자연이 빚어낸 독특한 바위들은 여행객들의 눈을 사로잡기에 충분하죠. 성산 일출봉에 갔다면 제주도에서 보는 해돋이 꼭 놓치지 마세요.
와, 예술이네요, 진짜.
제주도의 마지막 세계유산 여행지 검은오름 용암동굴은요. 검은오름에서 분출된 용암으로 만들어진 뱅뒤굴, 만장굴, 김녕굴, 용천동굴, 당처물 동굴이 있는데요. 다양한 자연의 흔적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동굴 이색 체험을 하고 싶다면 제주도로 혼자 없어예.
야, 세상에나.
아, 좋다, 좋다.
아, 제주도 아주 좋수다. 어? 다슬 씨, 평소에 제주도 혼자 좀 어떻게 즐겼을까?
무신게 수연 삼촌 나랑 같이 농담 갑서양.
아니, 저 삼촌이라 그랬어요. 저, 저요, 삼촌이요?
삼촌?
저 작은 삼촌, 큰 삼촌 계시는데.
네. <laughs> 네, 물론 그런 삼촌도 있죠.
어, 어머.
근데 제주도 사투리로 삼춘이라고 보통 많이 하거든요. 삼춘, 삼춘 이렇게 하는데요.
아.
애칭 비슷한 거예요. 삼춘 밥 먹었수강 약간 이런
아.
먹었을 꽝.
느낌으로.
이거는 제주도 사투리인가요?
어, 나 지금 삼, 어.
신기한데요? 좀 배우고 싶은데요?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챔보씨, 폭삭 속았수다.
뭐요? <laughs> 폭사 뭐 뭐 뭐? 다시 다시 폭삭 쏘가수다.
폭삭 속았수다.
폭삭 쏘가수다.
속았다고.
어.
네.
야, 무슨 뜻인데요?
폭삭 속았수다는요, 제주도 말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뜻도 있지만 제가 찐 제주도인으로서 찐 속뜻을 좀 알려드리자면 얼굴이 좀 많이 상했다, 오늘 고생 많이 했냐, 얼굴이 폭삭 속았수다 라고
아. 예. 네. 어.
어?
할 때 쓰기도 합니다.
재밌는데요?
야, 신기합니다. 제주도 말 어렵지만 또 재밌네요.
영어라.
네, 저는요, 성산 일출봉을 정말 좋아해요. 그 제주도 가면 꼭 들리는데, 우도 들어가는 배 안에서 보는 그 성산 일출봉도 너무 멋지고요. 예.
근데 우도는 뭐 비 많이 오는 우도인가 아니면 소가 많이 있는 우도인가요?
네.
무슨 뜻이에요?
아, 제주 속의 섬 우도는요, 제주도 성산항에서 배 타고 십오 분 정도 들어가면 있는데요.
오.
소가 누워있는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이름이 우도로 불려요.
네.
오.
아름다운 해양 절경과 남태평양 휴양지 같은 에메랄드빛 바다, 제주 청보리 밭과 돌담으로 마을이 형성되어서 또 다른 제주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저도 가보고 싶은데요.
그쵸.
우도에서 너무 재밌지 않을까?
네, 우도 땅콩 막걸리, 땅콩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예.
오.
우도가. 네, 혹시 소연 씨는 제주도 가면 꼭 이건 먹고 온다 하는 음식 있나요?
네. 갈치죠.
아, 갈치요.
제주 갈치. 길게 이어진 그 갈치.
네. 아, 너무 맛있죠.
어, 먹고 싶은 거 뭐 있어요?
저는 일단 서울에서 제주도 귤 많이 먹어봤는데
오!
아,
솔직히 호주 귤보다 더 맛있고 씨가 없어서 너무 맛있어요.
아, 제주도 귤 너무 맛있어요.
직접 가서 한번 시원하게 먹고 싶습니다.
아, 또 직접 사셨으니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챔보 씨가 제주도를 아직 안 가보셨다고 하니까 제가 챔보 씨가 제주도를 가게 된다면 이것만은 꼭 먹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음식 세 가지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요, 몸국이라고 톳을, 톳을 넣은 국이 있어요.
음,
오.
걸쭉한데 저는 그걸 제주도 갈 때마다 꼭 먹고 올라오거든요.
네.
네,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기국수 추천합니다.
고기국수요.
고기국수.
네.
오.
국수 위에 이제 고기가 올라간 뽀얀 국수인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네.
음, 고기 들어가면 맛 없을 수가 없어요.
아, 그쵸. 세 번째는요, 바로바로 흑돼지입니다.
네.
아, 흑돼지. 아, 역시 흑돼지지.
아, 꼴꼴꼴꼴꼴꼴꼴꼴.
같은 고기여도 제주도 가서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지지 않아요?
진짜 맛있죠.
그쵸? 네.
그리고
풍성, 분위기 이런 것들이 있어서 뭐.
네.
소고기보다 그, 그 육질이나 이런 게, 우와, 더 맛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두껍잖아요.
맞아요.
네.
많이 드셨겠어요.
<laughs> 외식할 때 가족들이랑 한 번씩 네, 흑돼지 먹었습니다.
어. 진짜 맛있겠네요.
음.
해외 팬 여러분, 오늘 다슬 씨가 소개해준 제주도 영상 보시고 제주도로 빨리 떠나보세요.
저도 똑같이 파란색으로 할게요.
오!
우와.
오호호.
센스.
어, 진짜 맞춘 것처럼 이렇게 어쩜 색이 다
네.
이건 실수로 한 거죠, 여러분.
이럴 거예요? 뭐죠? 뭘까요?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입니다.
오! 보여주세요.
옳지.
옳지요. 아니, 아까 갔다 왔다고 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갔다 온 곳을 뽑으셨네요.
와.
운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야, 금손이시다.
야, 금손이지.
와, 진짜. 어? 근데 경주 갔을 때 좀 기억에 남는 그런 장소 있어요?
엄청 많죠.
어.
근데 제일 기억에 남는 곳은 바로 불국사입니다. 거기 그 노래에서도 나오잖아요.
어,
불국사의 종소리 들려온다.
종소리 들려온다.
예.
야! 신라의 달밤 노래까지 알고 있어요.
맞아. 와, 거기 들어가서 연등도 많이 보고, 그리고 꽃도 엄청 많았고 너무 좋았어요.
예.
서울 종묘, 합천 해인사의 팔만 대장경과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문화유산 불국사와 석굴암.
불국사는 아시아에서도 그 유래를 찾기 어려운 독특한 목조 건축물로 고대 불교 건축의 정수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세계 최초 목판 인쇄물 불교 경전이 발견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죠. 불국사를 둘러보면 석가탑과 다보탑을 포함한 일곱 점의 국보와 여섯 점의 보물을 볼 수 있다고 하니 보물을 찾아보며 추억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석굴암은 토함산 중턱에 있는 암자로서 신라시대 전성기의 최고의 걸작으로 건축, 수리, 기하학, 종교, 예술이 실현된 유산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석굴암 하면 모두들 인자한 미소를 띠는 본존불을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본존불 석가여래 좌상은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동해에 떠오르는 해가 본존불의 이마를 비추면 석실 전체가 환하게 밝혀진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어, 진짜 신기해요.
신라시대 재상 김대성이 전생의 부모를 위해 지었다고 하는 석굴암. 신라시대 건축기술이 궁금하다면 꼭 한번 둘러보세요.
와. <laughs>
잘 봤습니다. 이 경주의 대표 명소 불국사와 석굴암, 저도 예전에 이 수학여행으로 가봤죠.
챔보 씨는 경주 다녀오셨잖아요. 혹시 추천해줄 곳 없나요?
당연히 있죠. 제가 시청자들을 위해서 경주 여행 top 쓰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와.
경주에서 가야 하는 장소 top 쓰리 Let's go. Number 쓰리!
저 너무 좋아요, 이 쇼츠.
아무리 말해도 불국사는 필수 곳이지.
맞아, 이거 봤어.
빅뱅의 탑은 아니지만 그래도 완전히 예쁘단 말이야.
어.
랜턴 색깔도 활발하고 꽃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 살아있네. Number 투! 첨성대도 좋다 아이가. 첨성대로 별을 볼 수 있었다니 너무 대단한 건데 주변에 있는 공원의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음. He's gorgeous.
Number one! 월정교로 가는 것은 막판왕이다. 건축도 예쁘긴 예쁘지만 더운 날에 가더라도 풍덩이 역할을 해주니까 너무 시원합니다.
우와. 음. 우와. 야!
경주, 경주.
<laughs> 아, 경주는 온통 문화유산 보물지역 같아요.
음.
네. 경주하면 또 먹을거리도 빼놓을 수 없죠. 자, 챔보 씨, 뭐 먹고 왔어요?
어, 엄청 폭식했어요. 아침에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두부말부터 가볼게요.
어.
순두부찌개를 시원하게 흡입해가지고 두부 부침을 원샷!
아, 맛있겠다.
한정식이라 불고기도 쌈 싸 먹어야 제일 맛있지.
우와, 맞아요.
양념게장은 역시 개맛있어. 간식으로 세 가지의 빵을 먹었는데 리뷰 영상 따로 올리겠습니다.
맞아요. 생각납니다. 근데 이거 참 촉촉하잖아요.
점심에는 떡갈비 먹으러 가는데 통으로 먹다가 쌈을 싸 먹었는데 냠냠!
와, 딱 알잖아요.
국물은 꼭 누르지 인지용. 다음번에 어디로 갈까요?
<laughs> 세상에 야무지게 드시고 왔어요.
껌이지.
진짜 맛있었겠다.
어, 진짜.
예.
음, 음, 음.
그리고 챔보 씨가 직접 이 체험한 곳인 만큼 이 적극적으로 외국인들에게 추천하는 경주! 한국 오시면은요, 꼭 한번 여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호잇!
어?
자, 자, 열어볼게요.
어딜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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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제가 뽑은 곳은요, 바로 한국의 갯벌입니다.
과연?
갯벌? 아, 갯벌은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와우!
이천이십일 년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한국의 갯벌은 서천갯벌, 고창갯벌, 신안갯벌, 보성, 순천갯벌까지 총 네 곳인데요. 이 중 순천갯벌은 세계 오 대 연안습지로 광활한 갯벌과 갈대밭이 장관을 이루고 있어요. 염습지와 뛰어난 염생식물 군락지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 철새들의 낙원이기도 한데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순천 갯벌을 백 퍼센트 만끽하고 싶다면 생태체험선을 타고 순천만을 둘러보세요.
아, 체험선 타고 싶다.
농게, 짱뚱어, 방게, 가지개, 저새, 왜가리 등 다양한 생물과 조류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갯벌은 진짜 신기해요.
다음으로 보실 곳은 신안 갯벌이네요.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갯벌 중 가장 큰 신안 갯벌. 청정한 생태계로 우수성을 인정받았는데요. 신안 갯벌에 있는 박지도와 반월도는 마을 전체가 보랏빛으로 꾸며져 핵인싸 마을로 조명되고 있는데요.
보라색 마을? 신기한데요?
유엔 세계관광기구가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되어 전 세계인의 힐링 명소로 각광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진짜 멋집니다. 와.
이 밖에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과 함께 갯벌 체험이 가능한 서천 갯벌과 고창 갯벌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생태계의 보고 한국의 갯벌! 한 번쯤 이색 체험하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야! 와! 정말 한국의 갯벌 아름다운 줄은 알았지만 또 이렇게 보니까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챔보 씨도 이런 풍광 처음 보죠?
너무 신기하게 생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왠지 거기서 먹거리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역시 아신다. 거기에 이제 맞아요.
네, 조개도 있고, 네.
먹을 거 많죠. <laughs>
한국의 갯벌, 실제로 보면 더욱 장관이고요. 아주 아주 멋진 곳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생태계를 볼 수 있으니 자연으로 힐링을 하고 싶다면 적극 추천해요.
네, 챔보 씨, 오늘 외국인들을 위한 세계유산 여행지를 소개했잖아요. 해외 팬들이 좋아하시겠죠?
안 좋아할 수가 없죠. 이렇게 재미있는 데 엄청 많고 한번 꼭 여러분 가보십시오.
네. 한국 방문 계획이 있거나 혹은 한국에 지금 계신 외국인 여러분, 오늘 방송 보셨다면 꼭 한번 떠나보세요.
여러분 기대하셨던 한국을 체험하는 챔보 브이로그 타임이 왔습니다. 오늘의 영상 편지를 한번 봐볼게요.
Tashi Delek to all. My name is Geshe Tenzin Tsenlek. I am the lecturer, Buddhist philosophy lecturer at the College of Higher Tibetan Studies, Sara, in India. All the Buddhist nations across the world celebrate the Buddha's birthday at a little time difference according to their own culture. But we all recall the same Buddha, which is Buddha Shakyamuni, our teacher who taught compassion and love. I have also heard that Korean Buddhists are about to celebrate the festival. Since I have never been to Korea, I want to see how the people celebrate.
음.
오, 네.
야, 이 티벳 불교대학에서 불교 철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이 오늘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부처님 오신 날의 축제 현장이 궁금하신 것 같은데요.
네.
우리나라에서 연등회를 하잖아요.
맞습니다. 연등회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돼서 세계 각국에서도 아주 많은 관심을 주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그곳에 다녀왔습니다. 삼 년 만에 개최한 연등회 한번 볼까요?
와! 네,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챔보입니다. 오늘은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전통 문화 체험과 공연이 많이 있는데 왔는데요. 제가 대신 체험하도록 가볼게요. Let's go.
와, 벌써부터 정말 화려합니다. 매년 사월, 오월 진행하는 행사고요. 약 천이백 년 된 행사라고 합니다.
여기서 특별하게 외국인들을 위해서 준비된 연등 만들기 체험이 있는데요. 저희도 한번 체험할까요? Let's go.
아, 외국인 분들을 위해서 따로 연등을 만드는 체험 그 부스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체험해도 돼요? 이거는 부천 오시는 날을 위해서 하는.
부처님 오신 날 직전에 연계 행사로 전통문화마당이라 그래서 전체적인 예, 하는 거예요.
음. 음. 재밌네요.
네, 재밌어요.
그럼 먼저 이렇게 하고 글루 이만큼 넣고 그다음 조금씩 조금씩.
오케이? 좀 예쁘게 나왔죠? 옳지.
와, 진짜 입 같아요.
이렇게 한다. 아, glue 하는 것도 <laughs> 오래 걸린다. 그럼 밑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옳지. Which colors are you going for?
We must use uh, the most.
Try to do the Croatian flag sort of thing. Mm, okay. <laughs> Yeah, where, where are you guys from actually? Croatia. Oh, Croatia. Oh, cool. When did you come to Korea? Oh, like a year ago. How many times have you done this so far?
This is my second time.
Second time.
Yeah.
Ooh. And you enjoy it? Yeah. 살아있네. 살아있지, 인지요? 여러분, 한 시간 동안 만들었던 유기농 연꽃입니다. 챔보 스타일입니다. 어떻게? 괜찮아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아, 연꽃 만드는 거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집중하게 되니까 잡생각 안 하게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는 연꽃 준비해왔는데요. 약간 시장 맛이 생겼는데요. 바자회인가요? 야, 날씨도 좋고 물거리도 많고 분위기 좋다잉. 오, 안녕하세요. 여기 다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아, 이건 다 종이로 만들어서 저희가 전통 사찰의 전통 공양관과 그 다음에 전통 장독대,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는 그 배추를 직접 길러서 가을에 예, 자, 자, 저, 이 김장하는 모습.
어, 어, 거기 장하는 것도 김장하는 모습이죠.
네, 네, 그런 걸 만든 겁니다. 네, 네.
오, 와, 이거 어떻게 다 종이로 만들죠?
예.
북치기 저도 배웠습니다. 여기 북소리를 들으면서 좀 집중되고 힐링이 됩니다. 사찰 음식 햄버거 뭘까요? 어, 역시 고기 안 들어갔구만. 어, 맛있겠다. 한번 뭘까요? 뭐지? 오. 아, 예, 패티는 뭘로 만든 거예요?
버섯이랑 두부랑 그 외에 야채야.
아, 버섯, 두부, 교회 야채. 오. 치즈도 일반 버거보다 어떤 맛일까요? 담백함? 담백함? 오케이. 건강함 아닐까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일반 고기라면 좀 씹는 맛이 있는데 이 패티는 입에서 살짝 녹아버리는 맛이 있습니다.
챔보 씨 종이까지 먹을 기세인데요.
맞아요. 어머나.
음. 음. 인도에 계신 텐진 교수님, 오늘은 연등회 어떠셨나요? 다음번에 한국에 오셔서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십시오. 여기까지는 챔보였습니다. 가볼게요.
야!
좋았죠?
정말 멋진 축제를 즐기고 오셨어요.
네.
형형색색 연등들이 정말 예쁘네요.
음.
와, 부러워요.
하나 저도 챙겨왔는데요.
어, 뭐, 뭘 챙겨오죠?
오!
보여드릴까요?
예.
어딜까요? 짜잔!
와!
한쪽에서만 봐야 돼요. 이거 유기농 아, 연등이라서 이쪽에서 보시면 좀 못생겼지만 이쪽에서는 좀 예쁘죠?
와,
네, 챔보 씨 손재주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김지용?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옳지.
네, 이거 진짜 한 시간 걸려서 만든 거예요?
짜잔. 그쵸. 원래 다른 분들은 한 두 시간씩 했었는데 저는 좀 효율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우와.
챔보의 유기농 연등입니다.
아니, 진짜 잘 만들었어요.
네.
하나하나가 연꽃 잎 같아요. 아니, 그리고 보니까 이 사찰 햄버거를 먹었던데 맛이 어땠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원래 고기는 좀 더 쫀득쫀득한 건데 그 패티가 부드러운 두부랑 버섯으로 만든 거니까 좀 고소하면서 입에서 녹아버리는 맛이 납니다.
네. 아, 어, 맛있겠다, 맛있겠어. 정말 뜻깊은 체험을 한 것 같아요. 저도 내년에는 한번 연등회 다섯 시랑 구경하러 가봐야겠어요.
네, 진짜 같이 가요.
저 빼고요?
아, 같이, 같이, 다 같이요.
오! 옳지.
가르쳐 주셔야죠, 저희. 아유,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챔보 씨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 궁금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 보고 싶은 거나 사연 같은 거 있으시면 아래 있는 주소로 보내주시고 제가 대리로 체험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미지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생생 K컬처 한류탐정 다스리와
한국을 체험하는 챔보가 전하는
한류에 빠지다 K컬처TV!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